아, 여기 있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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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아, 아, 아. 들리나요? 큐리님 목소리, 아, 큐리님 말해보세요. 저 지금 큐리님 목소리 못 들었습니다. 안 들려.
들리세요?
네, 들립니다.
아, 죄송해요. 제가 지금 너무 너무 지금 사방 주시를 많이 한다고 거의 혼자 있다 보시면 돼요. 이거 사방이 저기라서.
야, 야, 잠깐만!
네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지금 집중할 수가 없다니까요.
아, 깜짝이야. 아, 이거 말해주시지.
다른 데를 볼 수가 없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 길로 갑니까? 아, 저 이 위로 갈게요.
내려가야 돼요. C. 또 따라오세요.
잠깐만요.
제가
내려가기 전에 여기서 한번 체크하고 가죠.
달립니다. 저는.
아, 그냥 가면 돼요. 없어요, 없어요.
예, 그냥 가면 돼요. 제 에이밍이 좀 구려가지고. 핑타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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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디, 안 보여요. 큐리님이 비 먹으면 돼요.
아니, 시간이 없다고요. 지금 달려서 C 지금 리셋하세요.
오케이.
안 그러면 죽습니다. 제가 B 달려서 갈게요.
아!
오케이, 나이스 나이스.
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아! 아유! 발사가 안 돼. 오, 나 개오래 살고 있어요. 고양이 키우실 건가요? 아니면 개 키우실 건가요?
제가 만약에 했으면 무조건 같아요.
오, 저 점령 성공했습니다. 빨리 B, B.
지금 저 지금 B 리셋 중이에요. B. 지금 실밥처럼 지금 우리 점수 지금 남아있거든요.
잠깐만. 이거 되겠는데, 이거? 오, 뭐야?
우리 역전했다.
<laughs> 저희가 개꿀. 와, 우리 소대 개쩐다. 우리 소대 만만세. 나 빨리 로켓 다 써야 돼, 이거. 빨리 로켓 다 써야 돼. 로켓 터져서 안 죽으려면 빨리 다 써야 돼. 와, 제가 길 다 뚫었어요. 제가 어그로 다 감.
아, 잘하셨어요.
망게임 아니에요. 아, 제가 월탱 하다가 여기로 넘어왔어요. 왜, 파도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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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토.
여기 T29 있어요. T29 조금 도와주세요.
저도 곧 죽을 판. 저도 곧 죽을 판. 판더토, 판더토. 근데 언제 거기까지 갔어요? 어디 계시지?
아, 때4400은 기동력이 좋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, 기동력도 좋고 만능입니다. 만능.
물장이래요, 제4400.
들어오세요, 일로.
잠깐만요, 지금 판도.
제가 따드릴게요, 이거. 안 되겠네.
물장이래요. 지금 제가 포탈링 망가뜨렸습니다. 들어갈게요. 계속 거기 계세요. 째주세요, 째주세요. 제가 들어갈 때까지. 됐습니다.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어어어!
뭐 맞았다.
<laughs> 아니, 4400 저기 숨어 있었어.
와, 진짜 어이없게 내 첫 탱크 죽었어. 한 발도 못 쏴봤는데.
<laughs>
되게 좋아하신다.
아, 너무 좋아. 행복해. 오지 마세요.
아, 나도 먹고 싶어. 아, 늦게, 늦게, 제발 늦게 해주세요, 늦게.
내가 막아야지. 내가 막을 거야! 내가 막을 거야! 아, 후진이 느리네.
아, 못 먹었어.
<laughs>
더럽다. 온다, 온다.
나는 1등 됐지롱. 어디요?
전방에.
보인다. 더러운 떼삼사는
아, 맞았다. 지금 앵글님이 제 뒤로 가는 거 막은 거 아시죠?
아, 저 안 막았어요, 정말로.
진짜 막았어요.
아, 저 안 막았어요. 억울하다, 이거. 저 억울합니다.
알겠습니다.
변호사 올 때까지 말 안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스모크네. 레몬 첼라님 안녕하세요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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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항공기 격추? 내가 우리 팀 죽였어. 와, 저 진짜 어이없습니다. 와, 저 우리 팀. 와, 저 상대편 탱크 그냥 따발총 쏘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리 항공기가, 와, 상대편 탱크 쪽으로 박치기 하더니 제가 5인 사격으로 죽였어요. 와, 이거 저 너무 억울합니다. 큐리님 제발 들리세요?
아, 졸리고 있어요, 지금. 아, 죄송해요, 제가.
아니 왜 말을 안 하세요?
아니, <laughs> 지금 저는 지금 너무 급박해서요.
와, 나 너무 너무 억울해 나. 와, 진짜 세상 억울하네 정말로. 누구 샀어요?
이쪽에 오른쪽으로 쭉 갑시다.
오케이.
지금 크루세이더 그쪽에 있거든요. 처칠.
아, 죄송해요. 끼세요. 아!
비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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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겨요.
<laughs> 아, 네! <laughs>
죽을 뻔했잖아.
아, 좋지.
왼쪽, 왼쪽, 왼쪽. 진짜 무서웠다고요. 타기스야.
아, 저는 <laughs> 쭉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.
M18.
아!
이거는 진짜 이쁘다. 정이 갈 수밖에 없어요, 이 친구들은.
반하셨네.
예.
이름이 뭔가요?
뭐요?
탱크 이름.
M4요.
아니요, 애칭.
아, 이름이요? 앵글요, 앵글.
<laughs> 예?
앵글. 앵글아, 일로 오렴. 어우, 앵글 잘 간다. 앵글 머리도 크네. 오른쪽 가실 거예요? 왼쪽 가실 거예요? 아니, 이분 어디 뭐 하시나요?
미안해, 앵글아. 저 오른쪽이요.
네.
어, 치토스다, 치토스. 사라졌어요.
갑시다. 왼쪽으로 가요, 왼쪽으로. 여기 너무 개알지라서 앞에 갈아주는 친구들이 없잖아요. 이 친구 뭐예요?
뭐요?
이 친구 여기 들어온다.
그 친구요?
갑시다.
저희 친구들. 아, 이 친구요?
어?
뭐지?
골라 먹는 재미가 있네, 여기.
와, 겁나 많다. 진드기 모인 것 같다. 개미가 사탕에 모인 것 같아요. 너무 많아.
맛집이죠, 여기 한마디로. 아, 누가 자꾸 내 걸 먹냐?
앵글아, 밥 먹자.
모글림이시네, 모글림.
앵글아, 밥 먹자. 꿀꿀꿀꿀꿀꿀. 앵글아, 밥 먹자.
아니, 모글림.
오, 집이 무너졌어.
빨리 쏘세요, 빨리! 빨리 앵글이 바쁘세요, 빨리!
아, 왜 이렇게 못 뚫니, 앵글아.
뭐야, 죽었어요?
네, 어디 죽은지 모르겠어요.
아, 앵글이 졸라 못하네.
와, 탄약고 터졌다.
오케이. 아, 나 왜 못 쐈지? 빨리 저 있는 쪽으로 오세요, 빨리.
예, 아, 거기 진짜 맛집이었는데 혼자 다 드신다.
와! 안 돼, 쏘지마, 계속. 와, 이게 안 터진다고? 큰일 났다. 와, 이 새끼! 위에서 쏘. 오, 나 왜 살았지? 죽자, 임마. 나 왜 살았지?
C 갈게요, C.
예, C 가십시오. 저도 들어갈게요.
아, 내 킬이 안 나와. 이 탄약 작약량이 너무 구리네요.
어쩔 수 없죠, 처음에는. 이게 CBC 가도 자경량이 불어요. 또 파편도 너무 짧게 튀고.
예, 맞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 조금 더 약점 타격을 중요시해야 되겠네요.
맞아요. 역현석 해도 이게 또 한 방에 안 죽을 때는, 뭐 부품에 또 가릴 때는 또 한없이 또 안 죽어가지고 또 하나만 더 터뜨리면 되는데 그게 안 돼서 못 죽이고 그럴 때 많아요.
안 죽어, 안 죽어. 안 죽어, 안 죽어.
오히려 역으로 죽고.
요거 막아요, 요거.
뭐요? 그거 어차피 우리 팀이 다 잡을 텐데.
아, 저는 막으러 갈게요.
알겠습니다.
적 때문에 터진다, 100% 나중에. 잘 죽었다, 이 녀석.
한 개 들어옵니다.
예.
네, 그 녀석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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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뭐 온다.
예.
크리. 죽었어요, 쟤네.
아, 걔도. 아, 나이스.
오른쪽 오른쪽.
오, 돌격포, 돌격포, 돌격포. 지나갔어요. 다행이다. 나 몰랐다. 탱 겁나 부드럽네. 어, 제발 내가
이 친구 뭐야?
A 점령해볼까요, 한번?
아, 깊게 들어가지 마세요, 아직. 애들이 많아가지고.
비창한 어둠을 헤치고.
그걸로 갈게요.
네.
퓨마 전방.
오, 식해, 식해, 식해. Good.
똑같은 놈 나한테 두 번 죽었다. 겁나 열받네. 똑같은 놈한테 죽으면은. 아시죠?
알죠. 특히 큐리님 같은 분한테 죽으면은.
왜 저 같은 분이 뭔데요?
<laughs> 점령, 점령.
A 점령 중입니다.
안돼, 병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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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일이.
알고 있어요. 알고 제발. 크리 힛. 제가 죽였어요. 한 놈.
오케이, 오케이.
사수.
제가 잡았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
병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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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일이. 안돼.
비켜, 비켜, 비켜! 비켜!
저도 살아야죠. 왜 니만 살려고 그러세요? 같이 살아야지. 왜 니만 살려고 그러세요? <laughs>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나 수리 안 해줘야지 옆에서. 해줄게요.
아, 저기, 너 누구야? 호의 좀 잡아주세요, 호의. 제가 거의 하이! 와, 호의 포함패를 다 맞추네요.
아, 나 탄이 없다. 저 집에 갈게요.
아, 그거 그대로 있으세요.
저도 힐 좀 하게요. 리필하고.
탄 먹으면 돼요, 탄. 아, 막리 씨.
일로 오세요. 일로.
잠깐만요. 얘 좀 먼저 죽여야 되겠어, 막리 좀. 막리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.
저 A 점령 중.
돌격포, 돌격포, 돌격포.
조금만 기다리세요. 저 지금 리필 좀 하고.
와, 빨리 도와줘!
빠지세요. 탄 장전했어요.
돌격포! 박격포! 아!
아니, 자꾸 이상한 소리 내세요. 왜?
<laughs> 수리헬프, 수리헬프. 그 돌격포 잡았다. 한번 연막 써볼걸, 방금. 탄 보급했어요?
아, 네. 한 발 넣었어요.
한 발요? 좀 많이 넣으세요.
네.
한 8발? 우리 비지어 뺏겼네요.
기다려주세요. 아, 재밌네. 재밌죠?
어떤 거요?
재밌죠? 게임.
네.
네.
네, 진심으로.
War Thunder 좀 다시 해보니까 또 재밌죠?
저 4300점 넘은 거 처음입니다.
축하드립니다. 뒤에 좀 잡아줘요.
야, 뭐야?
제 뒤에, 제 뒤에, 제 뒤에, 제 뒤에. 아니, 그 친구 제 뒤에, 제 뒤에요.
<laughs> 그 뒤에요.
걸렸네. 100명 죽었잖아요, 어쨌든. 아,
죄송합니다. 잠깐만, 살아하지 마세요.
아니, 뭘.
살아하지 마세요. 시체, 시체.
왜요?
시체 필요해요. 시체 필요해요.